안녕하세요. 티비 야옹씨입니다. 오늘은 이문세 씨의 소녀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려고 해요. 예전에 너무 좋아했던 곡인데 같이 들어보시죠. 내 곁에만 머물러요. 떠나면 안 돼요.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수 없어요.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. 음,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. 떠나지 않아요. 감사합니다.